어, 봉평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김재본입니다. 올 한 해 코로나십구로 정상적인 활동이 힘들었지만 각 읍면동 협의체 위원님들의 활약은 더 눈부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저희 봉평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올 한 해 동안 어, 지역 특화사업 Made in 봉평 추진과 특색 있는 상하반기 복지 사각지대 발굴, 취약계층 일상생활 지원을 위한 냉장고 정리 수납 서비스, 우리 집 냉장고를 부탁해 등을 비롯한 다양한 활동으로 다 함께 만드는 봉평, 다 함께 누리는 행복한 봉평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. 협의체 활성화를 위해 월 일 회 이상 정기적인 활동으로 주민들을 찾아가 복지 위기 가구 발굴 및 복지 자원 연계를 위한 노력을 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도 우리 동네 실정에 맞는 특색 있는 사업 추진으로 행복한 봉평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. 연말에 더욱더 기승을 부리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더 힘든 겨울을 보내지 않게 따뜻한 관심이 필요한 지금 주변을 한 번 더 살펴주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하시는 일 더욱 잘 되시길 바라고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우리 마을 누가 어렵게 살고 있는지, 우리 동네 누가 도움이 필요한지 누가 가장 잘 알고 있을까요? 바로 늘 함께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입니다. 이웃의 발견 캠페인은 이렇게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찾아 이웃의 힘으로 살피고 살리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따뜻한 이름입니다.